나경원 의원은 간사가 아니라 법사위원 자격이 없다라고 제가 수차례 말씀을 드렸고 이 자리에 출석하시면 안 된다라고 1차적으로 공직 이해충돌 문제가 분명히 있습니다. 남편분이 현직 춘천지법 법원장이기 때문에 법사위에서 위원으로 활동을 하시면 안 됩니다. 근데 이 문제조차도 이런 기본적인 원칙조차도 지켜지지 않는 상황에서 온 국민이 지금 우리 법사위를 바라보고 있는데 이 법사위에서 진행되는 모든 일에 대해서 어떻게 국민들이 신뢰하겠습니까? 저는 다시 한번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갑자기 우리 위원장님의 의사 진행 방식에 대해서 이의 제기까지 하시고 날치기라고 하는 입에 담을 수도 없는 표현까지 쓰시는 것에 대해서 정말 심한 분노를 느낍니다. 본인을 한번 보십시오. 윤석열 2차 체포영장 진행이 될 때 공수처에서 영장 집행을 계엄을 저지르고 내란을 저지른 자를 체포하는데 그 앞에 관저를 틀어막고 앉아서 발언 내용은 정말 참담합니다. 본인이 참담하다 그랬는데요. 대한민국의 국격이 떨어지고 말았다. 공수처장의 공명심인가 아니면 야당과 야합한 세력들의 폭거인가 이런 발언까지 서슴지 않은 분입니다. 어떻게 대한민국의 내란을 주도한 자를 정상적인 공권력이 체포를 하는데 그 앞을 막아서고 앉아서 폭거라는 표현까지 쓰는 그런 사람이 이 지금 법사위에 와서 위원으로 앉아있는 것 자체가 사실 국회의원으로서의 자격도 없는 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방식으로 법사위가 진행되는 것에 대해서 지금 저희 법사위가 자꾸 파행적으로 운영되는 것도 나경원 의원 한 사람 때문이지 않습니까? 이 문제에 대해서 위원장님께서 엄중하게 조치를 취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요청드립니다.